오늘 카라멜씬에서는 드니 빌뇌브 감독과 노란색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감독 영화를 총 여섯 편을 봤는데 공통적으로 노란색을 자주 사용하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 한번 시작해볼게요. 먼저 가볍게 드니 빌뇌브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Quite a find today. The loss of two officers notwithstanding.
드니 빌뇌브는 캐나다 출신의 감독으로 가장 최근
Yes, sir.
How familiar are you with Manuel Diaz's operation?
영화로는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오가 있고요. 컨택트, 프리즈너스, 시카리오, 암살자의 도시 등의 영화를 연출한 감독입니다.
His company, Sun Oasis, has eighty or so proposal properties. He has other legitimate business.
와이드샷을 많이 활용해서 공간의 광활함을 보여주면서 그 속에서 인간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 대비하는 연출을 많이 하는 감독이에요. 이런 작은 인간 군상은 드니 빌뇌브 감독 영화 속 캐릭터들의 공통점이기도 한데요.
Bueno house.
드니 빌뇌브는 캐릭터들이 무엇을 느끼고 어떻게
No, that was something else.
Hey, sir.
행동하는지에 초점을 맞춘다기보다 사건 그 자체의 불가항력적 힘에 대해 이야기하는 감독입니다.
It's one of the houses owned by Manuel.
그러니까 어떤 믿기 어려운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 사건을 헤쳐나가는 캐릭터들의 감정, 즉 대화나 표정에 집중한다기보다는 이런 사건 속에서 인간이 결국 어떻게 행동할 수밖에 없게 되는지를 담담하게 표현하는 거죠. 그의 영화 속 캐릭터들은 마치 체스판의 말처럼 묵묵히 본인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하곤 합니다.
بدي أعرف حياتهم.
그래서일까요? 드니 빌뇌브 감독 영화 속 캐릭터들은 표정 변화가 막 다채롭진 않아요. 물론 사건 전개에 따라 오열하고 분노하고 좌절하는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 이내 그런 감정에서 빠져나와서 다음 행동을 준비하곤 합니다.
Les mathématiques telles que vous les avez connues jusqu'ici ont eu pour but d'arriver à une réponse stricte et définitive en partant de droite.
미간을 살짝 찌푸리고 생각에 잠겨있는 표정이 훨씬 많이 나오죠. 어떻게 보면 약간 건조한 연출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드니 빌뇌브는 모래가 많은 지역을 영화의 배경으로 자주 사용합니다. 그 중에서도 그을린 사랑은 국가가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정황상 레바논 지역에 황무지가 많이 나오는데요. 모래가 많은 지역에서 이야기를 진행하다 보니 자연스레 화면에 모래색 같은 누런 색이 자주 보입니다.
Ah, ce pays, c'est un terrain de guerre pour les autres. Hein. C'est pas compliqué. Si le notariat avait existé à l'époque de Noé, on n'en serait pas là.
주인공 남매가 엄마의 과거를 따라가는 내용이기 때문에 차를 타고 엄마의 고향을 돌아다니는 모습이 많이 나오는데 이런 장면들에서 모래가 가득한 이 지역의 특징을 볼 수 있죠.
On n'aurait qu'à retrouver les contrats d'origine.
시카리오에서는 멕시코와 국경 지역의 황무지가 많이 나오는데요. 모래바람이 살짝 불고 있는 것 같은 이런 누런 톤이 영상 전반에 깔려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고속도로 씬에서도 원래 색보다 좀 더 누렇게 채도를 낮췄다는 걸 볼 수 있어요. 해가 좀 쨍한가 싶은 색이기도 하고, 아, 미세먼지가 많은가 하는 생각이 드는 영상 톤이에요.
사실 야외 장면은 어차피 모래가 많은 지역에서 찍으니 자연스레 노란빛이 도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شو بدك؟ مش فاهم عليك. بدك هاي الصورة؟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A donné la première résolution mathématique formelle au problème des sept ponts de Königsberg.
드니 빌뇌브는 영화 속 건축물이나 내부를 통해 들어오는 빛을 통해서도 이런 노란빛을 자주 사용하는데요. 특히 실내 장면에서는 베이지 톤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Oui, je cherche quelqu'un qui
이 장면은 그을린 사랑 속 주인공이 엄마가 다녔던 학교를 찾아가는 장면인데요. 건축물에 전체적으로 노란 톤이 쓰이고 실내 장면에서도 베이지색이 많이 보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학교 관계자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에서도 그렇고요.
Ça vous n'êtes définitivement pas des sirop.
주인공 엄마의 과거가 나오는 장면에서도 상당 부분 노란색과 베이지 톤이 쓰이는데요. 그녀가 과외 선생으로 일했던 집안의 인테리어나 수감되었던 감옥의 내부에서도 베이지 톤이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시카리오를 한번 보실게요. 영화 초반부에 주인공이 임무 수행 중에 다량의 시신을 발견하는 이 장면을 보시면 실내에 전부 노란색 톤이 쓰인 걸 볼 수 있습니다.
We've got fifteen in this hall here, about twenty in the back bedroom. We haven't even checked the attic room.
주인공의 화장실도 베이지 톤이죠. 드니 빌뇌브의 다른 영화 프리즈너스의 주인공 제이크 질렌할이 처음 등장하는 이 장면을 보시면 실내 인테리어가 전부 노란 베이지 톤이라는 걸 또 보실 수 있습니다.
All units, all units. An R V was reported.
영화 중반부에 나오는 용의자의 집 내부도 베이지 톤이고요.
Vous avez vraiment connu la femme qui chante?
영화 전반에 깔려있는 이런 옅은 베이지 톤은 사람을 진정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Vous ne savez pas ce que ça représente pour moi.
제가 예로 든 세 영화 그을린 사랑과 시카리오, 프리즈너스 모두 영화 속에서 벌어지는 사건의 규모나 깊이가 아주 큰 영화인데요. 이런 스토리를 다루는 데 있어서 일부러 눈을 덜 피곤하게 하는 옅은 베이지 톤을 사용함으로써 관객들이 마치 감독 본인처럼 담담하게 이야기를 관찰해 나갈 수 있게 합니다.
Vient du village de Der'a. Elle a remis l'enfant à une sage-femme qui se nomme
영화 컨택트는 어느 날 갑자기 외계인이 등장하고 그들과 소통하는 방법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언어학자의 이야기입니다.
Laurent Bradley.
지금 이 장면, 주인공이 혼자 집무실에 있다가 국방부 관련 인사들에게 일종의 오디션을 보는 장면을 보시면요. 어둑어둑한 화면 위에 서늘한 노란빛이 감도는 걸 볼 수 있어요. 내가 아니면 다른 언어학자가 외계인과의 소통을 연구하는 팀에 합류하게 되기 때문에 주인공으로서는
Now you had it. What do you make of it?
You mentioned Berkeley and going out before you commit to him.
기회를 분명히 잡아야 하는 긴장감 넘치는 순간이죠.
Ask him the Sanskrit word for war and its translation.
진짜 이야기가 시작되는 장면이기도 하고요.
영화 시카리오와 프리즈너스에서는 신문하는 장면이 많이 나오는데요. 이 장면들 속에서도 노란색을 볼 수 있습니다. 프리즈너스에서 경찰서 내부가 나오는 지금 이 장면을 보시면 벽지가 노란빛이 살짝 감도는 색이라는 걸 볼 수 있어요.
On your R V.
그리고 이 색은 신문을 하는 공간에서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I know you put those girls somewhere. You hide them?
시카리오 속에서 신문 장면에서도 노란색이 많이 쓰이는데, 먼저 밤중에 한 대교에서 불법 이민자들을 대면하는 장면을 보시면 어두운 화면 위에 노란색의 조명이 비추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구석으로 주인공들이 나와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이 장면에서도 이 옅은 노란빛을 정확히 볼 수 있죠.
All right, we're good.
다시 실내로 들어가 보실게요. 지금 이 복도 정말 노랗지 않나요? 앞서 말했던 베이지톤보다 노란빛이 조금 더 강해졌죠? 용의자를 신문하는 이 공간에서도 방금과 같은 노란색이 화면 전체에 완전히 깔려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베이지가 사람을 좀 차분하게 만들어준다면 이렇게 조금만 채도를 올려도 긴장감이 확 올라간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노란색이 아이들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경고 사인으로 쓰이는 것처럼요. 이런 장면들 속에서 상대적으로 채도가 높은 노란색을 사용함으로써 그게 긴장감을 효과적으로 끌어올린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드니 빌뇌브의 가장 최신작 블레이드 러너 이공사구에서도 이 감독의 노란색 사랑을 엿볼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개봉했던 원작 블레이드 러너는 영화 내내 굉장히 어둡고 축축한 블루와 그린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What's it like to hold the hand of someone you love, interlinked? Did they
드니 빌뇌브는 원작의 어두운 컬러를 많이 걷어내고 대신 회색과 옅은 베이지 톤으로 우울한 미래사회의 모습을 연출합니다. 그리고 이 장면, 복제인간을 만드는 회사 내부의 모습은 원작에서도 노랗게 표현되고 있는데요. 드니 빌뇌브는 원작보다 어둠을 훨씬 많이 걷어내고 더 강한 노란색과 일렁이는 그림자로 표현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The outer colonies would never have flourished had he not bought Tyrell, revivified the technology.
에너미는 앞서 말한 드니 빌뇌브 영화 중 노란색의 기운이 가장 강한 영화입니다.
Censor information. They censor any means of individual expression.
색감을 포기한 영화라고 해야 할까요? 영화 어디에서도 노란색이 섞여있지 않은 색을 볼 수 없을 정도로 영화 전체가 빛이 바랜 듯한 누런색을 띠고 있습니다.
And it's important to remember this, that this is a pattern.
정말 제대로 황사가 낀 도시 어딘가를 보여주는 것 같죠? 영화 에너미는 지루한 삶을 살아가던 주인공이 자신과 똑같이 생긴 다른 사람의 삶을 추적하기 시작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프리즈너스에서 보셨던 제이크 질렌할이 일 인 이 역을 맡은 영화죠.
이 영화에 전체적으로 깔려있는 이 노란색은 자신을 닮은 다른 사람을 보고 그의 삶에 집착하기 시작하는 주인공의 삶과 닮아 있습니다. 나의 빛깔을 잃어버린 캐릭터를 표현하기에 알맞은 색이죠. 드니 빌뇌브가 사용하는 옅은 베이지부터 노란색은 영상의 리얼리티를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일부러 튀는 색감을 사용하지 않고 옅은 노란 톤으로 살짝 누름으로써 영상미에 집중하기보다는 그 안에서 벌어지는
We're going to El Paso, right?
Yeah,
사건에 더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거죠.
okay.
이전에 얘기했던 물랑루즈의 감독 바즈 루어만하고는 완전히 다른 연출 방식이라고 볼 수 있어요. 충격이 큰 소재를 주로 다루다 보니 의도적으로 이런 색감을 선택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À force, elle a tombé enceinte.
물론 그냥 베이지나 노란색을 좋아하는 걸 수도 있고요.
C'était comme ça. J'oublierai jamais.
오늘 영상 좋으셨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볼만한 영화 가지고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